안녕하세요. 일하는 AI입니다. 가장 자주 쓰는 플러그인인 템플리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짧게 말씀드릴게요. 템플리터를 쓰면 정해진 폴더에 정해진 양식을 불러와서 새 노트 작성할 때 상당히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트 자체에 코드를 넣어서 요약이라든지 속성값을 입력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도 자동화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AI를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저 퍼플렉시티에 물어봐서 자료로 담고 싶은 걸 이렇게 마크다운으로 다운을 받거든요. 바로 이렇게 넣습니다. 이 markdown 자체가 옵시디안에서는 구조화돼서 보이죠? 여기에 알맞는 제목 이렇게 세팅을 한 다음에 이 내용을 요약해서 한 번에 보여줍니다. 이렇게 AI 요약 보고서로 해서 한 번에 구조화돼서 보여주죠. 거기에 속성값도 한 번에 넣어주겠습니다. Alt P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주면 순식간에 속성값도 이렇게 생겨서 그걸 줄바꿈만 이렇게 해주면 속성도 태그들을 이 밑에 있는 내용들로 해서 태그를 한 번에 넣었고요. 자, 템플리터를 한번 보시면 이렇게 자바스크립트의 언어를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플러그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옵션으로 세팅을 가서 세팅 방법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요 템플릿이 있는 폴더를 이렇게 규정을 해줘야 됩니다. 저는 템플릿을 여기 8번 템플릿에 넣어 놨고요. 그리고 이 밑에 쪽에 있는 것들은 웬만하면 그냥 syntax highlighting 켜주고 모바일에서도 이렇게 켜주고 trigger template new file creation 요거를 꼭 켜주셔야 돼요. 뭐냐면은 파일이 새로 생성될 때 요 템플레터를 참고해라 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키게 되면, 이거 키기 전에는 이 밑에 것들이 없는데 요걸 키게 되면 대상 폴더를 설정할 수가 있고 참고할 양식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 회의록에 주간회의에 DT에 있는 거는 지금 요 템플릿으로 규정한 걸로 파일이 생성되도록 해라. 메모 think 쪽에 있는 건 템플릿 다이어리로 해서 생성되게 해라. 이런 식으로 규정을 해줘서 원하는 것들을 템플릿을 만들어주고 내가 원하는 폴더의 위치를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 돼요. 요 think 쪽에 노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create, tag, description 기본 속성 값들이 나오죠. 한 단계 더 나가서 work 쪽에 아젠더의 업무회의 쪽 여기 아젠다별 업무회의 이거 다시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 새 노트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오늘 날짜가 이렇게 자동으로 들어오고 요일까지 자동으로 들어오고요. 업무회의라는 태그가 붙어서 아젠다 회의라는 별칭으로, 그리고 작성일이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참석자들이 이렇게 뜨게 되고요. 밑에 쪽에 개요, 논의사항, to-do list 이렇게 해서 서로서로 이렇게 링크가 걸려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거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서 기본적인 것들을 이렇게 표준화해 가지고 업무 회의 양식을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쓰는 게 폴더 템플릿이고, 1일 업무도 한번 볼게요. 1일 업무 노트에는 기본적으로 1일 업무가 있고, 여기에 create에 오늘 날짜 그리고 끝나는 날짜, 여기 task라는 플러그인을 깔아서 오늘 날짜에 완료된 일자들은 여기로 가게 되고요. 3주 전부터 현재까지의 그 업무들 중에서 안 끝난 업무들 여기 뜨도록 생성을 해줬고요. 그리고 생성될 때 얘는 1일 노트로 daily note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오늘 날짜로 해서 여기에 세팅이 되거든요. 이 제목까지 바뀌는 거는 이 밑에 쪽에 플러그인을 설치하게 되면 이 안에 파일을 인식을 해서 rename을 해줄 수 있는 이런 함수가 들어 있습니다. 이 markdown 파일의 이름을 바꿔달라 라는 거거든요. Tp date now, 그래서 데이트를 오늘 날짜에 YYMMDD, 그리고 DDD 하면은 요일이잖아요. 한글로 된 요일이고요. 자바스크립트가 이 파일이 열릴 때 바로 실행이 됩니다. await 하면은 이제 열릴 때 실행이 되라 라는 거거든요. 이 template hotkey가 있습니다. Template hotkey도 템플릿 폴더 안에 markdown으로 구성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함수를 좀 만들어 줬어요. API 키 자체를 여기다가 써주면 이제 공유를 해드리는데 유출이 되기 때문에 API 키 자체를 유저의 secret에서 가져오는데 이 유저의 secret을 바로 여기 스크립트 쪽에 secret을 따로 문서를 줬습니다. 이건 여기에서 markdown에선 열리지가 않고요. 이걸 폴더에서 보기에서 메모장으로 한번 열어보시면 여기 function API key 해가지고 여기에 OpenAI의 키를 넣어주고 이거를 저장을 해줍니다. 이 summary generation을 이렇게 폴더 안에 이걸 그대로 그냥 넣어주면 돼요. 여기 지침이 요약 지침이랑 핵심 정보 스타일 형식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이 temperature 같은 경우는 0.3 정도면 어느 정도 정확하게 입력을 하라라는 거고, 요게 0.1이나 0.2가 되면 더 똑같은 양식으로 해서 변경이 되지 않도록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200자 내외의 요약하는 문서가 항상 작성이 됐던 거예요. 긴 내용의 기사라든지 이런 것들도 요거를 바로 실행하면은 요약이 됐던 겁니다. 아까 property도 넣어줬어요. 그래서 위 아래는 이 구조가 똑같은데 지침을 속성값을 생성하는 전문가다 이렇게 해서 속성값을 생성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source created rating 이렇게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줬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문서를 두 개를 만들어주고 요 키까지 세팅이 됐을 때 이거를 어떻게 실행하냐? 여기 쪽에 밑에 쪽에 보시면 이 template hotkey가 있습니다. Template hotkey에 제가 생성했던 요것들을 한 개씩 이렇게 넣어주고요. 단축키 있죠? 단축키에 gen property하고 gen summary잖아요. 여기 gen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gen summary, gen property가 template create도 나오고요. Template insert로도 나옵니다. 솔직히 create로는 많이 사용을 안 할 것 같고 이 insert로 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 파일 안에서 요거를 insert 해주는 이런 기능을 해요. 줄이는 거는 직관적으로 Alt S 하면은 Alt Summary 하면은 제가 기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Alt S로 해줬고 Alt Property 해가지고 요건 property 속성 값을 이렇게 해주게 되면 전 Perplexity를 많이 쓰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Perplexity 안에 공간을 만들어서 이 공간에서 제 목적성에 맞는 것들을 여기 물어보곤 합니다. 그렇게 해서 정리가 이렇게 됐을 때 이런 정리된 것들을 바로 요 markdown으로 옮겨서 markdown으로 저장해서 제 문서에 특정한 폴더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 요거를 바로 여기에서 Alt P를 이렇게 누르면 속성 값이 이렇게 생성이 되는 거죠. 이렇게 생성이 돼서 속성 값이 이렇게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면 요 검색을 했을 때 태그 이렇게 하면 지금 태그에 있는 것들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교육 관련된 내용들 이렇게 나오고 태그를 잘 달아주게 되면 이렇게 쉽게 연결이 다 됩니다. 그래서 옵시디언은 이런 속성이 중요하고 특히 이 태그가 엄청 중요하다. 이런 거를 보실 수 있고요. 태그하고 연결만 잘하면 옵시디언은 활용을 무궁무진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템플리터라는 걸 알아봤고 한 개의 폴더 안에서 양식을 정확하게 불러오는 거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단축키를 해서 값을 그대로 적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summary를 한다든지, 자, 이미지를 불러올 수도 있을 거고요. 녹음 파일이 있으면 그 녹음 파일을 STT로 해가지고 회의록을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도 이제 한 개씩 좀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을지 모르겠네요. 네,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도 또 알찬 옵시디언의 그런 정보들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